자, 오늘은 2탄입니다. 지난 8월에 배추를 심었잖아요. 그런데 오늘 11월 1일인데 오늘 배추밭 2탄으로 보여드립니다. 병이 많이 생겨서 많이 죽어 나갔어요. 그리고 속도 알차게 들어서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겨울 김장으로 맛있게 먹을 김장을 기대했는데 이렇게 아쉬운 결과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배추무름병 전국적으로 다 이런 현상이 있는 결과가 되었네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무는 좀 튼실하게 자란 것 같습니다. 배추는 망했는데 그래도 무는 튼실하게 잘 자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무김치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추밭을 보면 마음이 굉장히 아픕니다. 배추가 더 잘 됐어야 되는데. 지난번에 대파도 보여드렸잖아요. 대파도 이렇게 그럭저럭 잘 됐습니다. 여기 보이는 갓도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도 같이 보이죠? 보입니다. 이제 비가 오지 않고 잘 견뎌서 맛있는 김장 재료로 사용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11월 중순에 온 가족이 모여서 배추김치와 무김치 등 김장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배추는 추가로 절임 배추를 더 구입해서 김장을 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11월 중순에 김장 김치 담을 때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